자, 일단 게임 하니까 불러오기가 사라졌죠? 되, 되게 당황스러운데? 그럼 새 게임부터 가야 돼. 자, 없어지네요. 어, 아까 여기 깨졌는데 지금 안 깨지네. 아, 껐다 키면 없어지는 거야? 넘겨낼까? 일단 넘기면서 하죠. 음, 다 읽어줘요? 아니, 읽는 거 내가 해봤는데 너무 힘들어. 슈타기 할 때 해봤는데 정말 힘들어요. 넘기가 또 안 되네, 여기는. 안 된 이유가 뭘까? 하나 넘긴 다음에 그 다음 세이브하죠. 음, 제가 다 해봤는데 정말 힘들어요. 어? 야, 여기도 깨지네. 아까 원래 처음 부분 깨졌거든요. 이것도 약간 깨지는데 약간 다르다고? 내용 달라요? 잠깐만, 잠깐만. 나 방금 스킵했잖아. 나 방금 스킵했잖아. 스킵한 거 잘못된 거 아니야? 내가 아까 스킵했잖아. 스킵한 게 잘못된 거지. 처음부터 다르지. 어. 자, 미안합니다. 처음부터 할게요. 처음부터 보죠. 보니까 사유리가 죽은 걸로 해서 처음부터 다시 가는 것 같은데? 어, 처음부터 보죠. 내가 아까 넘기겠는데 넘기는 게 아니었구나. 네, 맞아요. 사유리가 삭제된 것 같습니다. 음, 사유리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처음부터 해야 되는 거구나. 약간 근데 정말 놀랬다. 그래서 아까 내가 처음에 새로 하게 했을 때 깨진 게 보였고, 어, 그 다음에 모니카도 깨졌구나. 비슷하지만 달라요. 어, 맞아. 죽었어요, 사유리가. 파일이 없어서 스토, 없는 스토리 재시작. 그리고 아까 모니카가 깨져서 나왔던 거고, 원래는 사유리가 나와, 나와야 되는데 모니카가 나왔죠. 그래서 하나씩 나온 거구나. 네, 깨져 나오네요. 원래 이게 사유리였죠. 이런 게임이 맞아. 이거 왜 인기 있나? 처음엔 좀 지루했거든요. 지루한 부분도 있었는데 당황스럽다.
정말 당황스러운데? 싫어하는 사람들 제일 싫어하고 그럴 것 같긴 해요. 되게, 되게 당황스러워. 깜짝 놀랐습니다. 어, 저는 확 끌려서 이 회차 하는 거예요. 원래 일 회차 끝나 하나 엔딩 보고 가자 이랬는데 이렇게 되는지 몰랐는데? 이렇게 되는지 몰랐어. 응? 내용이 달라. 내용이 다른데 이거 얘가 하는 모니카가 하는 말 방금 사유, 사유리가 했던 말이야. 사유리가 했던 말 그대로 하는데? 일 회차요? 아닌 것 같아요. 왠지 무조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사랑을, 사랑을 골라서 그런 것 같은데? 밴드랑 축구 동아리 괜찮다. 정해져 있다고? 야, 황당한데? 아, 씨지만 모으는 거고요? 그럴 거면 처음에 사유리로 가가지고 씨지 모으는 게 나았, 나았네. Collecting 할 거면. 음, 맞아. 야, 되게 당황스러운데? 정말 당황스러운데? 어, 그거 약스포인 것 같아요, 왠지. 아, 게임 해본 사람들만 아는 스포인 것 같은데? 밈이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 어, 스포인 것 같아. 나 아직은 모르겠거든요. 그냥 밈이에요, 밈.
그쵸? 땡기죠? 저 처음에 그냥 보고 아 오늘 일찍 다른 게임 뭐 대바대나 할까 이랬는데 황당한데? 앵젤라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원래 대바대 하려 했어. 하나 보고. 어. 야, 황당한데? 오! 내가 무료 게임인데요. 한글판은 패치 받아합니다. 아, 링크 지금 포도리님 아시지? 저 포도리님이 줬던 링크에서 다운받은 거예요. 야, 황당하다. 어, 나 무서워. 약간 무서워. 야, 불 끄고, 불 끌까? 불 끄면 무섭겠지? 더 무섭겠지? 그럼 안 되겠지? 어, 데미지 입어. 야, 무서운데? 꺼요? 네, 끄면 무서울 것 같아. 불, 불 끄고 와? 잠깐만, 불 끄고 올게. 자, 불 끄고 왔습니다. 어, 대화는 되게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야, 유리가 부부장이야, 이제. 야, 부부장 유리 됐는데? 와. 근데 좀 약간 무서운 것 같은데? 어, 번역은 잘한 것 같아요. 소비에트 뭐야? 아니야. 하나하나 삭제되는 거 아닐까요? 그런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내가 한 명을 노릴 때마다 삭제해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봤을 때 내가 한 명을 노릴 때마다 삭제되는 것 같아. <clears throat> 음. 근데 아까 사유는 왜 죽었을까? 그 보다 보면 나오겠지? 얼마나 귀여울까? 야, 죽는 게 귀여워? 나 무서운데? 어, 약간 충격이야. 아까 사유리 죽었을 때 겁나 놀랬어. 아, 우울증 있다 말했지. 말했는데 또 가면 나오겠지? 뭔가 있을 거야. 내가 봤을 때 이 아저씨들이 지금 스포를 했어. 스포한 거 같아 왠지. 뭔가 스포가 있을 것 같아. 저 아저씨들 말한 것 중에 스포가 있는 것 같아. 일단 또 까보면 나오겠지? 어, 다 알게 돼. 야, 심지어 내가 스포하는 분들 베란다에 있는데 스포한 거야? 칼같이 밴해야겠구만. 내가 지금 모르니까 넘어갔지? 알았으면 다 밴이야. 그래, 우울증은 그렇지. 내가 아직 모르지. 아직 모르겠어. 근데 아직은 모르겠어. 어, 이번 유리 갈려, 유리. 지금 채팅 잘 안 돼요? 아, 걸러주는 거? 핑생가? <laughs> 일단 유리 가죠. 아까 처음엔 나츠키 갔으니까 유리 한번 가보죠. 저거 패드 아니야, 패드? 저거 패드라 하던데. 나츠키가 이미 말했잖아. 패드라고. 패드? 패드? 가슴이 갑자기 커졌다고. 근데 이 회차입니다. 이거 일 회차로 끝나는 게임이 아닌데? 끝나는 게임이 아니야.
가자. 유리 가자. 유리가 좋아하는 건 좀 대충 알지? 대충 아니까 일단 나츠키 피해가면 되잖아. 나츠키를 피해가면 유리 나올 것 같은데? 원래 잘 쳐야 돼. 원래. 어, 유리가 좋아하는 일단 공포. 원래 모든 아이들 깨는 거예요. 보면은 저 회사분이 역하렘물 좋아하는 있잖아. 그분 같은 경우는 모든 애들 다 공략하시던데. 그니까 모든 주인공들, 남주들 다 공격합니다. 모든 남주를. 저 같은 경우는 미연시 해본 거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말고는. 음, 맞아. 그런 식으로 막 공략하더라고요. 셔플이요? 셔플도 미연시예요. 야, 근데 뭔가 정말 충격적이야. 또 지직거릴까봐 무서워. 네, 페레니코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Fuck you. 아, 얀데레. 아, 셔플이 얀데레구나. 유리는 정말 키가 크다. 정말 큰데? 거의 남자보다 큰 거 아니야, 유리가? 음, 페레니코님 fuck you. 파르페 쇼콜라? 파르페 쇼콜라? 결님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아, <laughs> 거수장이라고 알고? 애니가도 그래요, 애니가.
자, 여기까지는 비슷한데? 십이 년 전이요? 야, 정말 오래됐다. 아, 셔플이 두 가지가 있어요. 신, 옛날 거 있고 최근에 나온 거 있고. 또 그거 하면 스포 어마무시하겠지? 다들 또 약스포하고 있겠지? 생각해보니까 슈탕에도 그거 뭐냐 페리스 엔딩까지밖에 못 봤네. 스자랑 페리스. 네, 오월 이십사일 날 다크소울이 나옵니다. 리마스터 나옵니다. 가긴 어딜 가? 안 가. 그럼 오월달에는 할 게임 정해졌네. 다크소울 하나 사겠구나. 오월달에. 어, 육십 프레임 유다이에요. 그리고 삼월달에는, 아, 이번 달에는 몬헌. 다음 달에는 젤다인가? 다음 달에 젤다랑 무사지? 음, 그런 식으로 갈 것 같아, 게임들은. 중간중간에 비는 시간 동안은 이제 신게임 아, 아니면은 중간에 아마 옛날 게임들 하고. 난 닥, 닥스 스콜라도 조작감 완전 똥인 것 같던데. 스콜라 그래픽만 봐도 영 아니야. 사실 그래서 별로 약간 하고 싶지 않아. 되게 멘붕할 것 같아. 나 지금까지 내, 내용이 똑같은데 아예? 온수가 안 나왔어요. <laughs> 설마 안 씻으셨나? 비명 지르시면서? 맞아. 찬물 나오면 그렇지. 오늘 또 날씨 겁나 춥더만요. 정말 장난 아니던데. 내 저주 아니야. 내 저주 아니야. 자, 이제 시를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온수 나오고요. 음, 왜 그랬지? 보일러가 이상했나? 아니면 그게 언 건가? 미묘하게 좀 다르긴 해. 일단 이번엔 컵케이크 없네. 첫 잔이네. 얼었던 거예요. 아, 그 날씨가 오늘 나갔는데 정말 추웠어요. 장난 아니었어. 어? 오늘 영하 십오 도? 날씨가 진짜 춥더라고요. 장난 아니었어. 야, 뭔가 좀 다르지 않아? 좀 달라. <coughs> 조금씩 달라요. 어, 컵케이크 없죠 이번엔? 영하 십칠 도? 그럼 나도 그러겠네. 어? 특별한 시. 보자. 아빠가 좋은 이유. 뭐야, 아, 뭐야. 실화냐? 아빠가 좋은 이유 자동 넘겨지는 실화야? 뭐야 이거? 뭐야, 스킵된 거야? 자동 넘겨진 건데? 내가 넘긴 거 아니야. 내가 넘긴 거 아니에요. 자, 일단 보죠. 뭐 아빠가 좋은 뭐 용돈 줘도 이런 거 좋다는데. 자, 자동재생 끄자고? 나치캐시 같다고? 그런 것 같긴 해. 다시 보자고? 귀찮아. 끄는 거 알았어. 아우, 잘못 끌었다. 경멸, 고뇌, 끝없는 타락, 절망. 자동인 것 같아요. 모니카요? 모니카 없어요, 늘. 실망, 무한한, 폭발, 통제 불가, 철학, 아픈, 유래 정신세계 이해했죠. 저 컴퓨터 사는데 보태시면 좋죠. 비극, 치명, 자살, 유리 같은 경우는 되게 어두운 거 그러면 돼. 어두운 거. 짝사랑? 공포. 얘는요 되게 어두운 거예요. 어둡거나 욕정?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야, 너 무서워. 불 켜면 안 돼. 아, 뭐 놀래라. 야, 불 켜야겠는데? 야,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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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어, 사유리에요, 사유리. 어, 어! 야, 나 너무 무서워. 야, 너무 무서워. 야, 얘는 왜 그를 가려? 야, 얘는 왜 그를 가려? 데바데보다 무서워. 음, 기본 사양인 거 안 돼. 무서워. 아, 음질 이상해요? 나 지금 마이크 음질 이상해? 저 지금 마이크 음질이 이상하다고요? 너무 가까이 붙었나? 어, 그러네. 배경화면 뭔가 삐뚤어진 것 같다. 약간 뭔가 오, 오른쪽으로 쏠린 것 같은데? 브금 변했다고요? 브금도 변한 거야? 뭐지? 아, 마이크는 괜찮은데 브금 음질? 어, 배경 약간 이상해. 야, 지진 났네. 지진 났어. 아, 게임 브금 다행이다. 야, 지진, 지, 지진 난 거 아니야, 지진? 뭔가 좀 기우뚱한데? 야, 몰랐는데 기우뚱하다. 어, 남주가 약간 하렘을 원하고 있죠? 연애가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야, 이거 원래 얘가 했던 말이었나?
아, 얘 했던 얘기 맞네. 어, 맞아, 맞아. 원래 유리가 했던 얘기죠. 음, 배경이 기울었어요. 아, 흥근님 오셨군요. 반갑습니다. 좋은 밤입니다. 저 뭔가 다르겠지? 어, 배경 돌아온 것 같지 않아? 어, 돌아왔다, 배경. 지금 나치캠 벽장한 지징은 똑같네? 조금 더 대화하고 싶대요. 어? 야, 뭔가 좀 내용이 다른데? 내가 유리 골라가지고 내용이 달라진 것 같아. 어, 유리 루트인 것 같아요. 일단 실을 유리에 맞춰 쓰긴 했어요. 근데 약간 유리 눈 이상하잖아? 봐봐, 유리 눈 이상해. 야! 방금 유리 눈 이상했어. 봤지? 봤지? 야, 유리 왼쪽 눈 이상, 아, 오른쪽 눈. 어, 보였어, 방금. 눈알 빠졌어. 현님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어, 눈이 빠졌어, 방금. 기본 사양이래. 어, 수상하다, 이거. 많이 수상하지? 스포는 밴인 거 아시죠? 커다란 눈이 인쇄돼 있다. 눈, 눈 맞네. 밴, 밴.
스포하면요? 아니요. 채팅을 못 쓰게 될 거야 아마. 방송에서. 어, 스포하는 순간 채팅 못 쓰게 됩니다. 앞으로 조용히 방송 보시면 됩니다. 커다란 눈이 불길함의 암시라고? 일단 얘도 눈이 빠졌거든? 되게 무서운데? 절름발이가 없잖아. 이거 이 회차야, 이 회차. 유리발? 알겠습니다. 일단 유리말은 미간이요? 미간 원래 넓어요. 애들 자체가 미간이 정말 넓어요. 어, 뭐야? 왜, 왜 이래? 왜 이래? 야, 무서워, 이거. 야, 진짜 이상해. 야, 너무 이상해. 어, 약간 감정 주체가 안 되는 것 같던데. 아, 너무 무서워, 이거. 음, 뭐야, 뭐야. 몸이 흥분한다고? 야, 좀 이상해. 아니야, 지금 나 불 끄고 있어.